오늘은 나의 사십칠 년하고도 약 백이십 일째의 하루가 시작된다. 오늘의 스케줄 없다. 그냥 지나가는 하루가 될 것 같다. 뭐 내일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. 이러한 일상을 요즘 나는 지내고 있다. 오 년 전 일상과 변한 것이 전혀 없다. 변한 것이라면 그동안 늙어버린 내 얼굴뿐. 원래 아침을 잘 안 먹는데 요즘은 종종 챙겨 먹는다. 왜인지 모르지만 최근 김치 하나에 밥을 먹어도 아침에 먹는 밥의 맛이 달게 느껴진다. 아침은 안 먹는 게 좋다고 티비에서 나오지만 나이가 들어서일까 아침을 먹고 나가면 확실히 더 든든한 느낌이 단전에서부터 느껴진다.